one man n o not then 고엽자입니다. 오늘은 영화 얘기 없으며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That's all very well. But what are we g o i n g to do about him? Get out. Get out. 지긋지긋한 창궐의 산부작을 끝내고 누워서 하루 종일 잔 다음에 제가 죽었다고 오해한 망고가 얼굴을 사정없이 핥아대는 바람에 엄마 엄마 일어나서 망고의 체액을 닦아내고 망고가 침이 좀 많습니다. 잠시 멍하니 앉아서 달력을 봤는데 어느새 2018년이 끝나있더군요. 와 이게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사람은 누구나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삽니다. 아니야, 나는 열심히 안 살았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Affect the test. 공부가 너무너무 하기 싫어서 방에 틀어박혀서 하루에 영화를 다섯 편 여섯 편씩 몰아보지 않았다면 제가 지금 걸작선을 만들지 못했을 겁니다. 1년을 무탈 t 게살아 t 넘겼 a 그 면그사 a 은누구라 t 열 h 히산 겁니다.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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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t h 불법적인 일을 한다거나 원래 법이라는 게좀 느리지 않나 남을 일방적으로 착취하면서 산 것만 아니라면 그룹을 통째로 물려받는 건데 세금 몇푼 내고 열심히 산거 맞습니다. 그게 올바른 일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스스로 알게 될 겁니다. 정말 잘못된 일이었다면 여기서 누가 내 잘못이 뭔지 말해줄 거구요. 아니면 여기거나 아니면 여기서라도 말해 주겠죠. 어쨌거나 지금은 앞서서 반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원래 연말은 용서와 화해의 시즌입니다. 남에게도 그렇고, 나 스스로에게도 그렇죠. 저도 여러분들만큼 열심히 살았습니다. Going down. Oh, no way. 앞으로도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고 만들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이 있습니다. Really 저는 계속 나타나서 알짱거릴 겁니다. 취사에 따라서 보고 싶으면 보시고 아니면 2019년에도 걸작선은 계속됩니다. 나름대로는 재미도 있고 I don't know about you, but I'm

자빠져 있는 저를 일으켜 세우는 글들이 많았습니다. <hearibly> 여러분들은 저를 또 여러분들은 저를 그리고 그 여러분들 외에 다른 댓글들도 많았습니다. 걸작선을 본인의 취향대로 만들어 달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이건 하지 말아 달라. 저건 빼 달라. 제가 무슨 해결사도 아닌데 그래도 하는 일은 해결사죠. 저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각종 청탁을 1년 내내 받았죠. 그런 분들께 지금 한꺼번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걸작선을 조종하고 싶으신 분은 역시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저에게 돈을 주시면 됩니다. 저 많이 안 비쌉니다. 이 정도만 주시면 가능합니다. 저와 걸작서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자본 그리고 당신의 눈치를 절대 보지 않습니다. 항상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연말을 보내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들. 특히 부모님에게 감사의 인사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쯤은 시간을 내서 스스로에게도 말해주세요. 1년 동안 고생했다. 여러분들의 내년은 올해보다 더 풍성할 거고 더 행복해질 겁니다. 내년에 걸작선에서 다시 만납시다.